오, 좋아. 안녕히 주무세요. 네.
어둠 속에 그대를
그죠? 항상 재미있거나 없거나,
내겐 가장 큰 행복.
항상 재미있거나 없거나, 우리 항상 로이 지켜주는 팬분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저 밝은
우리 내가 지켜주는 팬분들 위해서 내가 방송하는 거지. 어? 맞죠?
내겐 그리 달갑지 않아.
어? 응? 저딴 것들한테 절대 안 무너지고 멘탈 안 깨집니다. 표정이 안 좋은 거는 뭐냐면 고민하는 거예요, 고민. 고민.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할 것인가. 그 또한 머리에 입력해 놓는 거야. 응?
그댈 사랑하는 게 거짓말이라.
고맙습니다.